객실 안 일부 전등이 소등되며 냉난방 장치가 잠시 정지되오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야, 저기는 이렇게 줄이 서 있어. 남영역 찹쌀 잉어빵. 자, 저는 남영역에 내려가지고요. 지금 효창동을 가기 위해서 청파동으로 해서 쭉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어, 인사동에서 개인적인 일을 끝마치고 어, 제가 평상시에 가고 싶었던 효창동 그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효창동에는 효창운동장, 효창공원 그런 명소가 있잖아요. 그 일대를 돌면서 한번 오랜만에 또 서울 동네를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쑥대를 지나서 좀 언덕배기로 올라가야 되는구나. 가만 있어봐. 여기가 아, 왼쪽으로 가면은 효창공원, 백범 김구 기념관. 그래, 이쪽으로. 뭐야, 저쪽 또 내려가야 돼? 아, 저 앞에 효창 운동장이 보이네요. 둥그스런 저 앞에 전면에 흰 건물. 우리나라 최초의, 대한민국 최초의 규격 축구 운동장이랍니다. 아주 오래된 운동장인데요. 천구백육십 년도에 아시안컵 축구대회를 개최하기 위해서 만드는 축구장이라고 합니다. 예전에는 축구의 성지였던 곳이에요. 지금은 세월이 많이 흘러서 이제 존재가 조금 어, 흐려졌지만 아주 유명했던 축구의 성지였던 곳입니다. 효창운동장이 앞에 있고 건너편에는 효창공원 쪽으로 들어가는 쪽 같아요. 천구백육십 년 아시안컵 축구대, 거기에 맞춰서 하여튼 만들어진 운동장인데, 이 운동장이 만들어지자마자 그 해에 아시안컵 대회에서 또 한국 축구가 우승까지 했다고 합니다. 축구대회를 위해서 아주 급하게 <laughs> 만드는 그런 운동장 같아요. 하여튼 그 이후에 또, 어, 서-, 동대문 운동장이라든가 목동 운동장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시설을 잘 갖춘 운동장이 생겨나고, 그래서 이 운동장이 이제 좀 사양길에 접어들었나 봐요. 안에 들어가서 한번 구경 좀 해볼까? 아, 이쪽으로 들어가는구나. 이쪽은 바깥에. 이쪽으로 해서 올라가면은 축구장을 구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또 보니까 한국 실업축구, 대학 축구, 여기서 또 많이 열려가지고 아마추어 축구, 축구장으로 또 유, 유명하나 봐요. 어우, 또 올라오니까 아주 넓은 축구장이 보입니다. 지금은 럭비, 럭비 팀이 또 와서 경기를 하는 것 같은데, 경기를 보러 온 관중들이 저쪽에 있고요. 이렇게 쭉 경기장이 있습니다. 아시안컵 대회를 할 때는 여기 관중들이 엄청나게 들어와 가지고요. 다 들어오지, 들어오지 못했나 봐요. 그래서 옆에가 효창공원 아니에요. 효창공원 안에 저쪽에 김구 또 기념관이 있는데, 거기 올라가면 또 높은 동상 같은 게 있어 가지고 저쪽 앞에 거기서 사람들이 올라가 가지고 또 들어오지 못한 사람들 저기서 축구 경기를 많이 또 구경을 했었나 봐요. 저도 효창 운동장은 처음 들어와 봅니다. 어렸을 때는 이쪽 지역에서 제가 안 살아 가지고 여기 올 일이 별로 없었죠. 음. 여기 앉아 가지고 나도 구경을 좀 하고 갈까?
심판실, 화장실 가기 위해서 내려왔고요. 볼일을 봤습니다. 여기는 선수 대기실 A, B. 선수는 이쪽으로 해서 나가나 봐요. 자, 이제 바깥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어디 설렁탕집이 있다던데, 효가옥? 여기 얘기하나? 설렁탕집에 안에 들어가면 또 안에 운동장 안에를 또 볼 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 효가옥. 곰탕이라고 하네. 식당을 통해서 이렇게 운동장 밖으로도 나올 수 있네요. 야, 좋다. 효가옥에서 아, 설렁탕 맛있게, 아, 여기는 곰탕이라고 하더라고요. 곰탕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아주 맛이 깔끔하네요. 뭐 다른 여러 가지 음식들도 있어요, 보니까요.
그리고 효창운동장 바로 앞에 보니까 또 기사식당들이 많이 있네요. 기사들이 여기 와서 많이 밥을 먹는 모양입니다. 저쪽 보니까 기사식당들이 많이 보여요. 자, 그럼 밥을 먹었으니까 또 다시 왼쪽으로 가면 백범기념관, 효창공원이 저쪽 앞에, 저기가 효창공원인가 봐요. 효창공원을 또 한번 둘러보고 가겠습니다. 입장은 그냥 무료, 무료로 들어갔고요. 편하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쪽이 또 효창공원을 들어가는 입구 같은데요. 전에 한번 효창공원 왔었는데 그때는 이쪽이 아니라 저쪽 동네, 저쪽 앞쪽 동네로 해가지고 들어왔었거든요. 여기 공원 안에는 순국 선열들 기념관이라든가 기념적인 장소가 많이 있나 봐요. 한번 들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 보니까 저쪽에 원효대사 동상이 있고, 오른쪽으로 가면 백범 김구 선생의 묘, 의열사 삼의사의 묘 이렇게 있네요. 저쪽 앞에 보니까 높은 능이 있어요. 어, 문은 닫아놨네. 여기가, 아, 여기는 삼의사묘, 이봉창, 윤봉길, 백정기 의사를 모신 묘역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삼의사의 묘. 저쪽 앞에가 효창운동장, 그리고 오른쪽으로 돌아서 가면은 백범 김구 선생의 묘가 좀 더 가야 되는구나. 백칠십 미터. 여기 효창동에 사신 분들은 좋겠어요. 효창운동장도 있고 효창공원도 있고, 앞에는 또 저기는 의열문이라고 써 있네요. 저쪽 앞에. 효창동은 어, 찾아보니까 정조대왕의 아들, 큰아들 장남이 이쪽에 어, 돌아가셔서 묻혔대요. 정조대왕의 아들이 문효세자, 문효세자의 무덤이 효창원이라고 했답니다. 그래서 그 앞자에 효창을 따서 여기 동네 이름도 효창동, 어, 이렇게 붙여진 것 같아요. 여기도 의열사, 의열문.
이쪽으로 나가는 데가 있네. 아, 저쪽 앞에가 맞네. 나가는 데가 있는데 여기가 바로 백범 김구 기념관 저 앞에 건물이네요. 아래 효창운동장. 이렇게 올라오면은 백범 김구 기념관 팻말 보이죠? 이렇게 들어가서 저쪽 앞에 큰 석조 건물이 백범 김구 기념관. 저 안으로 들어가진 않겠습니다. 그럼 백범 김구 선생님의 묘는 저쪽 위에 있겠네요. 저쪽에 앞에 보니까 큰 능 같은 게 있네요. 음, 맞습니다. 여기 백범 김구 선생의 묘 이렇게 써 있네요. 여기도 문이 잠겨 있습니다. 계단을 따라서 쭉 올라가면 백범 김구 선생님의 묘가 있겠네요. 여기서 능은 보입니다. 다시 공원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보니까 개를 데리고 산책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네요. 효창원은 이제 이전이 돼가지고 일제강점기 때 이전이 돼가지고 지금 고양시 그쪽으로 이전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저쪽에 보니까 운동하는 운동기구들도 보이고 사람들도 운동을 하고 있어요. 큰 동상이 있는데 원효대사 상. 효창공원에는 뭐가 있나 볼까요? 백범 김구 기념관, 묘, 의열사 이봉창 의사 동상, 삼이사 묘역, 임종요인 묘역, 원효대사 동상, 뭐 기타 이렇게 있네요. 반공투사 위령탑, 육영수 여사 공덕비. 점심때 잠깐 비가 와가지고 흐렸는데 계속 흐리네요. 지금은 약간 비가 또 약간 떨어집니다.
야, 오래된 집 보네. 청파동에서 처음 만나는 정말 오래된 외정대 가옥 같아요. 야, 진짜 고풍스럽다. 적산가옥이에요.